내 안의 품격 명품 시계를 추천해주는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빅타 시그니처 남성용 오토매틱 캘린더 200m 방수 메탈시계 7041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시계는 남성분들을 위한 제품으로 자동 오토매틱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어요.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있어 튼튼하고 flame fusion 크리스탈로 보호되어 기스에 강해요. 또한 20기압 방수 기능이 있어서 수영이나 다양한 활동 중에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답니다. 손목 둘레가 최대 20.5cm까지 맞춰서 착용할 수 있어요. 제조자는 인빅타영 UTNG로서 품질과 신뢰성을 보장해줘요. 이 시계는 세련된 디자인과 기능성을 겸비하여 남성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함께 보시세요. 오늘은 인빅타 ProDiver 남성용 오토매틱 캘린더 메탈시계 36,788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시계는 남성분들을 위한 제품으로 자동 오토매틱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어요. 디자인도 매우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착용했을 때 멋진 느낌을 줍니다. 또한 쿠팡에서도 인기 있는 상품으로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이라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시계를 착용하면서 일상생활이나 특별한 자리에서도 멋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시계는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공식 수입원 인빅타 ProDiver Collection 남성용 크로노그래프 big size 우레탄 손목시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스틸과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 크로노그래프 movement와 야광 시분침까지 갖춰져 있어서 기능적으로도 우수해요. 또한 10기압 방수로 일상생활에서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답니다. 디자인도 화면과 같고 소재도 상세 페이지와 일치해서 만족도가 높아요. 이 시계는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